안녕하세요. 서가앤 경제 경제적 가상 시나리오 12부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코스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닥은 동네 잡초라서 별 의미 없는 지표고요. 코스피는 정확히 시장을 국내 수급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방향성은 현재 3316을 찍고 하방 추세에 있습니다. 월 차트를 분석했을 때 12월 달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었는데 너무 세게 올라와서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역시 추세는 하방이다. 저의 맥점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월간으로 봤을 땐 1월의 기술적 반등으로는 3000포인트 가기가 엄청 어렵습니다. 아마 다들 2850층부터 2990층까지 수많은 친구들이 물려 있을 것이라 판단되어집니다. 그렇다고 공급 물량이 좋으냐? 안 좋습니다. 좋겠습니까? 1월부터 쏟아지는 악재들, 오스템임플란트, 여기가 중국입니까?
횡령 사건으로 오스템임플란트의 주식 거래가 정지되면서 소액 주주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거래 재개 시점도 불투명한데 회사 측의 대책도 없습니다. 박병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라젠, 여기가 중국이에요?
한국거래소 기업심사위원회가 어제 신라젠의 상장 폐지를 결정했습니다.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어서 최종 결정은 아니지만 신라젠과 개인 주주들은 거래 정지 장기화에 따른 피해를 고스란히 받아낼 수밖에 없어서 법적 다툼까지 예고되고 있는데요. 관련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산업개발? 중국이냐고요?
JTBC는 최근 3년간 건설 현장에서 벌어진 붕괴 사고를 전수 조사했습니다. 광주 같은 붕괴가 33건이나 있었는데 이 3건 가운데 한 건꼴로 대형 건설사가 시공하는 현장에서 사고가 났었고 그중에서도 사고가 가장 많이 난 시공사는 다름 아닌 현대산업개발이었습니다. 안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너무 후진국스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2022년 1월 다음 주 방향성 짧게 보고 가겠습니다. 14일.
24일부터 해서 2874 여기까지 반등은 칠 텐데 추세가 하방인데 굳이 길게 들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특정 세력이 단타 치려고 뉴스 뿌리고 가격 올리는 부분이니까 우리는 당황하지 말고 주 단타로 대응을 하셔야 수익을 봅니다. 나스닥도 오늘 개폭락했습니다. 나스닥도 다 똑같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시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주식은 웨이브입니다. 경제적 웨이브. 웨이브를 잘 타시어서 주머니에 잔돈 잘 지키셔서 취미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